그리고 그 다음에 9급만 준비하는데 다른 직렬 것까지 풀어야 하나요? 당근이죠. <laughs> 기출 진짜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중 문제집과 비할 수 없어. 한 1000배 정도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직렬 문제가 우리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또 저 때는 일주일 전에 했던 경감부 시험인가? 그 문제가 진짜 비슷하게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모조리 기출은 직렬이나 직급 상관없이 모조리 푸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기출 풀 때 기본서 회독하셨나요? 저 기본서 회독 정말 어려웠어요. 저는 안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8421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회독법 그런 거는 이론은 알았는데 저는 이렇게 난독증이 있는지 1페이지부터 이렇게 쭉 읽어나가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 경중도 잘 모르겠고, 대신에 저는 어느 정도 공부가 됐다고 하면 연도별 기출문제집을 계속 반복해서 풀어요. 1회분씩 반복해서 풀고 반복해서 풀고 이러다 보면 내가 취약한 부분이나 모르겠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 부분만 기본서를 들춰서 그 부분만 정독을 했습니다. 약간 깔짝깔짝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좀 신기했던 게 정말 내가 들추는 부분만 들추더라고요. 계속. 그러니까 모르는 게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는 이제 옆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띠지를 붙여가지고 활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시험이 임박할 때는 이런 띠지만 봐주는 형식으로 공부를 했고, 정독, 1장부터 끝까지 정독을 하는 그런 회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진짜 많이 주신 질문인데, 재시생인데 기존 기본서 기출을 써도 될까요? 써도 됩니다. 1년 정도는 수록본을 만들기가 진짜 어렵지 않아요. 2년 정도 넘어가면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2년까지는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편집 스타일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달라지면 되게 불편하지 않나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기존 교재를 썼었고요. 대신에 법 과목은 새로 샀습니다. 개정이 많이 되는 법 과목은 새로 샀어요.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는 언제부터 하나요? 예를 들어 시험 100일 전, 한 달 전 이런 거. 저는 동형 모의고사를 회계 빼고는 안 풀었는데 보통 한 달 전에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이제 동형 모의고사를 풀려고 문제집들을 막 샀었는데, 시중 모의고사는 진짜 너무 어려워서 1회 정도 풀다가 너무 비가 많이 내려서 포기했고요. 대신에 제가 풀고 있던 것들 있잖아요. 국어랑 영어는 하프 이런 것들, 그런 거를 그냥 두 묶음씩 묶어서 풀었어요. 꼭 동형을 풀어야 된다 이런 강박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저는 동형이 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만약에 푸신다면 저는 100일은 너무 긴 것 같고 한 달 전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저는 기출 회독이랑 노트 만들고 암기하기에도 되게 벅찼어요.
그래서 너무 문제풀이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계획에 대한 질문을 모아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시험 전기간 계획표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 1년차 때는 인강만 듣다가 시간이 다 갔고요. <laughs> 2년차 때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 올렸듯이 누적 스케줄을 짰었는데 따로 표로 정리를 해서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과목별 집중기간 구체적인 공부 방법. 이미 제 영상에 각 과목별로 구체적인 공부법을 5과목 다 올려드렸거든요. 근데 그거를 혹시 보시고 추가로 궁금하시면 그 영상 댓글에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 제가 여기서는 과목별로 집중기간에 간략하게 했던 것들을 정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초시생 스케줄 짜는 방법, 재시생분들이랑 저는 똑같이 누적 스케줄로 짜는 걸 정말 추천을 합니다. 다만 초시생분들은 이 누적 스케줄이 조금 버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할 게 1회독에서 3회독까지 있잖아요. 그거를 느슨하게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많은 걸 흡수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 기출문제 당연히 안 풀리거든요. 그게 정상이에요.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기본서랑 기출문제집이랑 번갈아 가면서 그냥 오픈북으로 어디에서 나왔구나 어디에서 나왔구나, 1회독은 진짜 가볍게 넘어가시고 2회독부터도 가볍게 넘어가시면 돼요. 그냥 3회독까지는 그런 식으로 확인만 해주셔도 분명히 남는 게 있고, 너무 이렇게 좁게 공부를 하면 자꾸 이상한 좀 세세한 지엽적인 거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것 위주로 그냥 출제 포인트 확인하면서 넘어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누적 스케줄 불안하지 않으셨나요? 그런 질문 되게 많았어요. 누적 스케줄 하면은 그러면은 A 과목 할 때 B 과목 아예 안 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B 과목 어떡하냐, 나중에 기억이 하나도 안 나면 어떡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어차피 제가 1년차 때 5과목을 한꺼번에 출발을 해서 알거든요. 이렇게 출발하면 어느 과목에서든 다 빵꾸가 <laughs> 생겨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 빵꾸가 어디에서 났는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과목이 부족한 건 알겠는데 어디서 빵꾸가 났는지 어디서부터 건드려야 되는지조차 모르게 되는 게 5과목 한꺼번에 출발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게 무서웠어요. 그 부족한 걸 알면 다시 메꾸면 되는데 빈틈이 생기긴 생긴 것 같은데 어디서 빈틈이 생긴지 몰라. 찝찝한 거야. 그게 더 무서웠어요. 그래서 저는 한 과목을 집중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해서 이 스케줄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A 과목을 집중할 때 B 과목을 건드리지 않는 것에 대한 불안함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덜 불안했던 거죠. 지금도 근데 생각은 동일해요. 대충 건드릴 바에야 그냥 아예 안 건드리는 게 낫다. 그리고 과목별로 조금 추가적으로 질문을 해주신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영어 단어장 추천해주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동기쌤 강의를 따랐기 때문에 이동기쌤 영어 단어집도 좋았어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기초이신 분들 있잖아요. 수능이 거의 한 7, 8, 9등급 정도 되신다, 정말 아예 영어를 모른다 하시면 저는 이거 우선순위 영단어 이거를 먼저 미친 듯이 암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커리큘럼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해요. 이거 다음에 이동기쌤 거 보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단어장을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대신에 타 그 시험 어휘 문제집 있잖아요. 막 수능이나 이런 문제집 이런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공무원 시험에 특화된 단어들이 있거든요. 다른 시험에는 잘 안 나오지만 공무원 시험에 잘 나오는 특화된 단어들이 있어요. 되게 더러운 단어들이죠. <laughs> 그런 것들이 공무원 문제집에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단 기초가 진짜 부족하신 분들은 이게 명사인지 형용사인지도 모르게 되거든요. 단어를 모르면. 그러면은 이게 비단 단어 문제뿐만 아니라 문법에서도 막힐 거고 독해에서도 막히거든요. 그러니까 순서가 반드시 단어는 기본 단어는 기본적으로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길 추천을 합니다. 저는 실제로 2주 동안 단어만 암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수월하게 독해도 되고 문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하프 모의고사는 언제 풀었는지, 영어가 좀 안정적으로 나올 때 풀었어요. 그 전에도 사실 건드렸었거든요. 하프가 얼마나 좋길래 사람 다 푸는 거야 이러면서 풀었었는데 3, 40점 나오고 우울감만 생기니까 의욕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60점, 70점 정도 안정적으로 나올 때 푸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영어는 양치기가 안 통한다고 생각해요. 하프는 감 유지하는데 진짜 좋거든요. 저는 하프를 진짜 지금도 되게 추천을 하고 다니는데 감이 있어야지 유지를 하지, 감이 없는데도 <laughs> 유지를 하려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국어는 국어 비문학 공부는 어떻게 했나요? 제가 국어 공부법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선재쌤 해야 산다 문제집을 혼자 풀었고요. 근데 이게 문제를 풀고 땡 이게 아니라 전체 주제문, 단락별 주제문, 글의 유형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출제가 어디서 됐는지 이런 것들을 배 날개 부분에 꼭 적고 넘어갔어요. 주제문 이런 거를 스스로 요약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저같이 책을 안 읽어본 사람들한테 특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생각 없이 읽지 않게 돼요. 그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 글을 읽을 때 이게 어떤 내용인지 글의 구조가 약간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혼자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법 과목 기출 개정되는 건 어떻게 하셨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사실 세법이 개정이 진짜 많이 되잖아요. 풀다 보면 이게 답이 이게 아닌데 답이 왜 두 개지? 답이 왜 세 개지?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는 틀린 그림 찾기를 내가 찾는다, 복수 정답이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문제를 푸니까 나중에는 조금 그 과정이 재밌더라고요. <laughs> 변태인가? <laughs> 내가 그걸 잡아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Q&A가 끝났는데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